2007년 2월 27일 경기도 남양주시의 한 PC방은 오후에 따스한 햇살 아래 평소와 다름없이 활기로 가득 차 있었다. 컴퓨터 모니터에 불빛이 깜빡이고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와 친구들 사이의 웃음소리가 뒤섞여 시끌벅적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이곳은 지역 청소년들이 자주 모이는 장소였다. 좁은 골목을 따라 늘어선 상점들 사이에 자리 잡은 이 PC방은 그날도 여느 때처럼 학생들로 북적였다. 오후 1시경 남양주에 사는 한 여학생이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녀는 약속된 만남을 위해 이곳에 왔다. 그녀의 손에는 가벼운 가방이 들려 있었고 얼굴에는 친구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는 미소가 살짝 떠올라 있었다. 그녀는 PC방 안쪽으로 들어가며 익숙한 얼굴들을 찾았다. 그곳에는 이미 박엄, 김일, 김인, 이조 이렇게 6명의 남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어딘가 모를 긴장감이 감돌았다. 남학생들은 저마다 교복을 입고 있었지만 그들의 태도는 학교에서와는 사뭇 달랐다. 박은 그룹의 리더 격으로 늘 자신감 넘치는 말투로 대화를 주도했다. 엄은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친구들 사이에서 묵묵히 따라다니는 타입이었다. 김일과 김이는 쌍둥이처럼 붙어 다니며 장난을 치곤 했고 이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주변을 살피는 습관이 있었다. 조는 무리에서 가장 어린 축에 속했지만 허세를 부리며 분위기를 띄우려 애썼다. 이들은 남양주의 한 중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었고 이 PC방은 그들의 일상적인 아지트였다. 그러나 오늘은 평소와는 다른 목적이 있었다. 그들은 단순히 게임을 하거나 시간을 보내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었다. 오후 2시가 조금 지나 문이 다시 열리며 또 한 명의 소녀가 들어섰다. 그녀는 서울에서 온 14세 여학생, 이 사건의 피해자였다. 그녀는 남양주에 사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 먼 길을 버스로 달려왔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를 벗어나 남양주의 한적한 마을로 오는 길은 그녀에게 작은 모험이었다. 그녀는 교복을 입고 있었고 가방을 어깨에 맨 채로 살짝 긴장한 듯한 표정으로 PC방 안을 둘러보았다. 그녀의 친구 남양주에 사는 여학생이 손을 흔들며 반갑게 맞았다. 왔어. 친구의 밝은 목소리에 피해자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졌다. 그녀는 낯선 남학생들 사이에서 약간 어색해했지만 친구의 소개로 곧 그들과 인사를 나눴다. 이 사람들이 내 친구들이야. 같이 놀자. 친구의 말에 피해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았다. PC방의 분위기는 점점 더 활기를 띠었다.
남학생들은 게임을 시작하며 서로 농담을 주고받았고 피해자는 친구 옆에 앉아 그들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다. 그녀는 서울에서 온 터라 이곳의 분위기가 낯설었지만 친구가 옆에 있어 마음이 놓였다. 그러나 그녀가 미처 알지 못한 것은 이 만남이 단순한 친구들과의 놀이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었다. 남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미 다른 계획이 세워지고 있었다. 그들의 대화는 겉으로는 가볍고 유쾌했지만 그 이면에는 어두운 의도가 숨어 있었다. 시간이 흘러 누군가가 여기서 계속 있을까? 어딘가 가서 더 놀자라고 제안했다. 박이 먼저 나서며 말했다. 풍양초등학교 뒤쪽에 좋은 데 있어. 거기 가서 좀 쉬면서 놀자. 그의 말투는 자연스러웠지만 눈빛에는 묘한 기대감이 스쳐갔다. 다른 남학생들도 동의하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피해자는 친구를 바라보며 살짝 망설였지만 친구가 괜찮아, 재밌을 거야 라며 손을 잡아 끌자 따라 나섰다. 그들은 PC방을 나와 좁은 골목길을 따라 풍양초등학교 뒤편 야산으로 향했다. 겨울의 끝자락 2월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그들의 발걸음은 가벼웠다. 적어도 겉으로는 그랬다. 풍양초등학교 뒤편 야산은 마을 외곽에 자리 잡은 한적한 곳이었다. 나무들 사이로 묘지들이 드문드문 보였고 바람이 스치는 소리만 간간이 들렸다. 이곳은 마을 아이들이 가끔 모여 놀던 장소였지만 밤이 되면 인적이 드물어졌다. 그들은 묘지 근처의 평평한 바위 위에 자리를 잡았다. 누군가가 가방에서 소주병과 간단한 안주를 꺼냈다. 이거 마시면서 놀자. 박이 병뚜껑을 따며 말했다. 피해자는 술을 마셔본 적이 거의 없었지만 친구가 먼저 잔을 들자 그녀도 조심스럽게 따라했다. 분위기는 점점 더 고조되었다. 그들은 병뚜껑 돌리기 게임을 시작했다. 간단한 게임이었지만 그 안에는 치밀한 계산이 숨겨져 있었다. 남학생들은 게임을 조작했다. 그들은 피해자와 남양주 여학생에게 의도적으로 술을 더 많이 먹였다. 너희 차례야. 마셔. 기밀이 웃으며 잔을 내밀었다. 피해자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친구가 웃으며 마시는 모습을 보고 잔을 받아들었다. 소주의 쓴 맛이 목구멍을 타고 넘어갔다. 그녀의 뺨은 곧 붉게 물들었고 머리가 어지러워지기 시작했다. 남학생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게임을 계속했다.
그들의 웃음소리는 점점 더 커졌지만 그 안에는 무언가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피해자는 점점 더 말을 잃었고 몸이 무거워졌다. 그녀는 친구의 어깨에 기대며 눈을 감았다. 그 순간 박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시작해볼까? 그의 말에 남학생들의 눈빛이 변했다. 그들은 이미 이 순간을 계획하고 있었다. 피해자를 만취시키고 그들의 끔찍한 음모를 실행에 옮기려 했다. 그들은 피해자가 저항할 수 없을 만큼 취해 있는지 확인하며 서로 신호를 주고받았다. 야산의 어둠 속에서 그들의 계획은 점점 더 구체화되었다. 피해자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술에 취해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다. 친구 또한 술에 취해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차가운 바람이 묘지를 스쳐 지나갔지만 그곳에 모인 이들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서고 있었다. 2007년 2월 27일 해가 저물며 남양주시 풍양초등학교 뒤편 야산은 점점 더 어두워졌다. 묘지 사이로 스며드는 차가운 바람은 겨울의 끝자락을 알리며 나뭇가지들을 흔들었다. 피해자 14세 여학생은 술에 취해 바위 위에 비스듬히 기대어 있었다. 그녀의 눈은 반쯤 감겨 있었고 얼굴은 소주의 열기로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병뚜껑 돌리기 게임은 이미 끝난 지 오래였다. 남학생들은 그녀를 둘러싸고 서서 낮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웃음이 없었다. 대신 그들의 눈빛에는 탐욕과 긴장감이 뒤섞여 있었다. 남양주에 사는 피해자의 친구 역시 술에 취해 옆에 쓰러져 있었다. 그녀는 간헐적으로 몸을 뒤척였지만 제대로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야산의 고요함 속에서 끔찍한 범죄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박은 무리 속에서 가장 먼저 움직였다. 그는 피해자가 완전히 의식을 잃은 것을 확인하듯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가자, 그가 낮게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다른 남학생들은 그의 말에 따르듯 고개를 끄덕였다. 박엄, 김일, 김희는 이미 그들의 역할을 정해놓은 듯 했다. 그들은 피해자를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다. 그녀의 몸은 축 늘어져 있었고 저항할 기미조차 없었다. 그들은 피해자를 업고 묘지 위쪽으로 올라갔다. 어둠이 짙게 깔린 그곳은 나무들 사이로 희미한 달빛만이 비칠 뿐이었다. 묘지의 비석들이 그들의 그림자를 길게 드리웠다. 그곳에서 그들은 순서를 정했다. 마치 사전에 계획된 연극처럼 그들은 차례대로 피해자를 성폭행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피해자의 교복 상의는 흐트러졌고 그녀의 몸은 그들의 손아귀에서 더욱 무력해졌다. 엄은 직접적인 성행위에는 참여하지 않았다. 그는 옆에 서서 피해자의 팔과 다리를 붙잡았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그는 동료들의 행동을 막지 않았다. 그의 침묵은 범죄에 동조하는 또 다른 형태였다. 김일은 빠르게 자신의 차례를 마쳤다. 그는 손목시계를 힐끗 보며 말했다. 나 학원 가야 해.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불안이 스쳐갔다. 그는 급히 자리를 떠났고 그의 발소리는 묘지를 벗어나며 점점 멀어졌다. 김희와 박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었다. 그들은 피해자를 내려다보며 무언가를 속삭였다. 그들의 대화는 짧았지만 그 안에는 잔혹한 무감각이 담겨 있었다. 그들은 피해자를 그곳에 그대로 두고 하산하기 시작했다. 한편 남양주에 사는 피해자의 친구는 술에 취해 잠시 잠이 들었다가 깨어났다. 그녀의 머리는 여전히 어지러웠고 주변은 고요했다. 그녀는 주위를 둘러보았다. 묘지의 어둠 속에서 그녀는 혼자였다. 피해자도 남학생들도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불안한 마음을 애써 누르며 중얼거렸다. 다들 어디 간 거지? 그녀는 피해자가 먼저 집에 갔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녀의 다리는 휘청거렸지만 그녀는 비틀거리며 묘지를 내려왔다. 차가운 공기가 그녀의 얼굴을 스쳤다. 그녀는 가방을 챙겨 들고 집으로 향했다. 시계는 밤 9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집에 도착한 그녀는 피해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신호음이 몇 번 울렸지만 아무도 받지 않았다. 그녀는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결과는 같았다. 불안감이 스멀스멀 그녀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그저 피곤함에 지쳐 침대에 쓰러졌다. 그 시각 피해자는 여전히 묘지 근처의 폐비닐 보관 창고에 방치되어 있었다. 그녀의 몸은 차가운 비닐 더미 위에 놓여 있었다. 교복 하의는 벗겨진 상태였다. 그녀의 이마와 다리, 엉덩이에는 찰과상이 남아 있었다. 차가운 밤 공기는 그녀의 체온을 점점 더 빼앗아 갔다. 그녀는 의식을 잃은 채로 움직이지 않았다. 묘지의 고요함은 그녀를 둘러싼 비닐 더미와 함께 더욱 스산하게 느껴졌다. 그녀의 가슴 주머니에 붙은 이름표는 그녀의 마지막 흔적처럼 보였다. 한편 박과 김일은 다시 PC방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이와 조에게 다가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 애 아직 일어나지 못했어. 창고에 비닐로 덮어놓고 왔어. 그들의 말투는 마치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듯 무심했다. 이에 눈이 반짝였다. 그는 박의 말을 듣자마자 다른 생각을 품었다. 다시 가보자, 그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묘한 기대감이 섞여 있었다. 김일과 조는 그의 제안에 동의했고 그들은 다시 야산으로 향했다. 어둠 속에서 그들의 발소리는 묘지를 향해 점점 가까워졌다. 그들은 피해자가 여전히 그곳에 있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죄책감보다는 또 다른 욕망이 자리 잡고 있었다. 피해자는 여전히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 그녀의 몸은 차가워지고 있었고 그녀의 숨소리는 점점 더 약해졌다. 남학생들은 그녀를 발견했을 때 그녀가 이미 저항할 수 없는 상태임을 알았다. 그들의 행동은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피해자를 다시 추행했다. 그들의 손길은 차갑고 잔인했다. 그들은 피해자를 비닐로 덮어놓고 떠났다. 그들의 발걸음은 가벼웠지만 그 뒤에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남겨졌다. 피해자는 홀로 남겨진 채 차가운 밤을 견뎌야 했다. 부검 결과 그녀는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 저체온증으로 생명을 잃었다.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누구도 모른 채 고요한 묘지 속에서 조용히 지나갔다. 2007년 2월 28일 아침에 첫 햇살이 남양주시 진접읍 내각리의 한적한 마을을 비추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평온한 풍경 속에서 끔찍한 비극이 드러나려 하고 있었다. 오전 9시 34분 교회 경비원으로 일하는 55세 강모 씨는 일상적인 순찰을 돌던 중 폐비닐 보관 창고 근처에서 이상한 광경을 발견했다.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위 비닐 더미 사이에 한 소녀가 누워 있었다. 그녀는 교복 상의만 입고 있었고 하의는 벗겨진 상태였다. 그녀의 가슴 주머니에는 이름표가 선명하게 붙어 있었다. 그녀의 이마와 다리, 엉덩이에는 찰과상이 남아 있었고 창백한 얼굴은 생기를 잃은 듯 보였다. 강 씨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허리춤에 무전기를 꺼내 남양주 경찰서 112 상황실에 신고했다. 여기 사람 죽은 것 같아요.
빨리 와주세요. 그의 목소리는 떨림으로 가득했다. 그는 소녀 곁에 서서 누군가 올 때까지 자리를 지켰다. 차가운 바람이 비닐을 스치며 낮은 소리를 냈다. 몇 분 뒤 남양주 경찰서에서 파견된 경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현장에 도착했다. 경찰관들은 신속히 창고 주변을 봉쇄하고 현장 조사를 시작했다. 그들은 피해자의 시신을 조심스럽게 검안했다. 14세 여학생 중학교 2학년생이었다. 그녀의 몸은 차갑게 식어 있었고 생명의 흔적은 이미 사라진 뒤였다. 경찰은 주변을 샅샅이 수색하며 증거를 수집했다. 담배꽁초 5개, 휴지 1점, 시계 1점, 그리고 선명한 족적 12점이 현장에서 발견되었다. 각 증거물은 꼼꼼히 봉투에 담겨 증거 보관실로 옮겨졌다. 경찰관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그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직감했다. 피해자의 상태와 현장의 흔적은 끔찍한 범죄를 암시하고 있었다. 수사팀은 즉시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다. 그들은 피해자가 누구인지, 왜 이곳에 있었는지, 그리고 무엇이 그녀를 이런 비극으로 몰아넣었는지 알아내야 했다. 수사의 첫 번째 단서는 현장 주변을 서성이는 한 소녀였다. 그녀는 피해자의 친구로 남양주에 거주하는 여학생이었다. 그녀는 창고 근처에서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 경찰이 그녀에게 다가가 질문을 던지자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전날의 일을 털어놓았다. 우리 어제 8명이 같이 있었어요. 저랑 친구 그리고 남학생들 6명. 그녀는 전날 오후 피해자가 서울에서 자신을 만나러 남양주로 왔다고 설명했다. 그들은 PC방에서 만나 풍양초등학교 뒤편 야산으로 갔고 그곳에서 술을 마셨다고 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제가 너무 취해서 정신 없었어요. 깨어났을 때 아무도 없었어요. 친구가 먼저 집에 갔나 싶었는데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진술은 수사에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했다. 경찰은 그녀의 말을 바탕으로 남학생들의 신원을 파악하기 시작했다. 경찰은 빠르게 움직였다. 피해자의 친구가 언급한 남학생들 박엄, 김일, 김희, 이조 6명을 신속히 특정했다.
그들은 모두 같은 지역에 사는 중학생들이었다. 경찰은 그들의 집과 학교를 방문해 한 명씩 검거했다. 박은 집에서, 엄은 학교 근처에서, 김일과 김이는 동네 골목에서, 이와 조는 PC방에서 붙잡혔다. 그들은 경찰서로 연행되며 서로 눈치를 살폈다. 그들의 표정에는 당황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다. 경찰은 그들을 따로따로 조사실로 데려가 신문을 시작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 형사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처음에는 입을 다물던 그들이었지만 피해자의 친구의 진술과 현장에서 수집된 증거 앞에서 점차 말을 꺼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하나씩 퍼즐처럼 맞춰지며 끔찍한 사건의 전말을 드러냈다. 조사는 밤늦게까지 이어졌다. 경찰은 그들의 진술을 교차 검증하며 사건의 윤곽을 잡아갔다. 박은 그들이 술을 마시며 피해자를 의도적으로 만취시켰다고 인정했다. 엄은 자신이 직접적인 성행위에는 참여하지 않았지만 피해자를 붙잡는 데 동조했다고 털어놓았다. 김일과 김이는 순서를 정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시인했다. 이와 조는 이후 현장으로 돌아가 추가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다. 그들의 진술은 차갑고 무감각했다. 경찰은 그들의 말을 들으며 분노와 허탈함을 느꼈다. 이들은 모두 미성년자였지만 그들의 행동은 어른 못지않은 잔혹함을 보여주었다. 경찰은 증거물과 진술을 바탕으로 사건의 전모를 재구성했다. 피해자는 술에 취해 저항할 수 없는 상태에서 집단 성폭행을 당했고 이후 차가운 야외에 방치되어 저체온증으로 사망했다. 2007년 3월 1일 남양주 경찰서는 박엄, 김일, 김이 이 조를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했다. 경찰서의 분위기는 무거웠다. 수사관들은 피해자의 이름표를 보며 그녀의 짧았던 삶을 떠올렸다. 그녀는 서울에서 친구를 만나러 왔다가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길로 들어섰다. 그녀의 부모는 아직 딸의 죽음을 알지 못했다. 경찰은 그들에게 이 비극적인 소식을 전해야 했다. 한편 구속된 남학생들은 조사실에서 서로를 원망하며 책임을 떠넘겼다. 그러나 그들의 변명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비극 앞에서 무력했다. 창고에 남겨진 피해자의 이름표는 그녀가 이 세상에 남긴 마지막 흔적이었다.
경찰은 그 이름표를 증거물로 보관하며 그녀를 위한 정의를 찾기 위해 수사를 이어갔다. 2007년 7월 13일 의정부지방법원 형사합의 11부의 법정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다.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빛은 법정 안의 긴장된 분위기를 조금도 누그러뜨리지 못했다. 법정 안에는 피해자의 가족, 가해자들의 부모 그리고 이 사건을 취재하러 온 기자들이 자리를 채우고 있었다. 피해자의 부모는 굳은 표정으로 앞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들의 눈에는 슬픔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14세 딸을 잃은 고통은 그들의 얼굴에 깊이 새겨져 있었다. 반대편에는 구속된 6명의 중학생 박엄, 김일, 김희 이 조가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다. 그들의 교복은 구겨져 있었고 손에는 수갑이 채워져 있었다. 그들은 서로 눈길을 피하며 판사의 입을 주시했다. 법정 안의 공기는 숨막힐 듯 무거웠다. 재판장은 서류를 넘기며 사건의 개요를 다시 한번 읽어 내려갔다. 2007년 2월 27일 피고인들은 피해자를 술에 취하게 한 뒤 순서를 정해 강간하였으며 피해자를 야외에 방치하여 저체온증으로 사망에 이르게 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차가웠다. 그는 피해자의 부검 결과를 언급하며 그녀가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 저체온증으로 사망했다고 밝혔다. 법정 안에서 피해자의 부모는 그 말을 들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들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 재판장은 이어 피고인들의 범행이 계획적이었으며 그들의 무책임한 행동이 한 소녀의 생명을 앗아갔다고 강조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우발적 범죄가 아니다. 피고인들은 피해자를 의도적으로 만취시켰고 조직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 검찰은 피고인들에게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다. 그들은 장기 5년에서 10년, 단기 5년의 형량을 구형하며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이례적인 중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피해자의 죽음은 단순한 성폭행을 넘어 생명을 앗아간 중대한 범죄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피고인들의 변호사는 그들이 미성년자라는 점을 강조하며 선처를 호소했다. 피고인들은 아직 어린 학생들입니다. 그들의 미래를 고려해 관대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변호사의 말에 피해자의 부모는 고개를 들어 그를 노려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분노와 절망이 가득했다. 법정 안의 긴장은 점점 더 고조되었다. 재판장은 잠시 침묵한 뒤 판결을 선고하기 시작했다. 피고인 김일 장기 3년 6월 단기 3년. 김일은 고개를 숙인 채 판결을 들었다. 그의 손은 주먹을 쥐고 있었다. 피고인 박조 각각 장기 3년 단기 2년 6월. 박과 조는 서로를 힐끗 보았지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피고인 김이 장기 2년 단기 1년 6월. 김이는 눈을 감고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재판장은 이어 이와 엄에 대한 판결을 내렸다. 피고인 이 엄은 직접적인 성행위에 가담하지 않고 범행을 도운 것으로 판단된다. 이에 소년부로 송치한다. 두 소년은 안도하는 듯 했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여전히 불안이 남아 있었다. 재판장은 판결의 이유를 설명하며 말했다. 피고인들의 행위는 피해자를 술에 취하게 한 뒤 계획적으로 강간하고 방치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중대한 범죄다. 이는 단순한 미성년자의 일탈로 보기 어렵다. 이에 이례적으로 중형을 선고한다. 법정 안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 피해자의 부모는 판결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들은 딸을 잃은 고통을 법의 심판으로도 달랠 수 없음을 알았다. 기자들은 재판장의 말을 받아 적으며 바쁘게 움직였다. 피고인들은 수갑에 채워진 채 법정을 떠났다. 그들의 부모는 뒤에 남아 서로를 위로하거나 고개를 숙인 채 침묵했다. 법정 밖에서는 이 사건을 보도하려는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이 사건은 이미 지역 사회를 넘어 전국적으로 큰 충격을 주고 있었다. 한 소녀의 죽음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미성년자 범죄와 사회의 무책임에 대한 경종을 울렸다. 재판이 끝난 후 경찰청과 검찰은 피고인들의 심리 분석 결과를 공개했다. 그들 중 3명은 이미 범죄로 기소유예를 받은 전력이 있었다. 분석 결과 그들은 반사회성 우울증, 공격성이 높게 나타났으며 자살 충동, 불안, 음주 및 약물 문제 등 범죄 고위험군 특성을 보였다. 그들의 충동적 탐닉성과 분노는 이 사건의 배경이 되었다. 그러나 법정에서는 이러한 심리적 분석이 그들의 형량을 줄이는 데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재판장은 그들의 행동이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계획적이고 잔인한 범죄임을 분명히 했다. 피해자의 죽음은 그들의 무책임과 잔혹함의 결과였다.
법정을 나선 피해자의 부모는 말없이 서로를 부둥켜 안았다. 그들의 딸은 더 이상 돌아오지 않는다. 법의 심판은 내려졌지만 그들의 상실감은 채워질 수 없었다. 남양주 사건은 단순한 범죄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미성년자 범죄에 대한 처벌과 예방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법정 밖에서 기자들은 이 사건의 의미를 보도하며 사회의 경각심을 촉구했다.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한 기자의 질문은 법정을 떠나는 모든 이의 마음에 무겁게 남았다.